오늘 경기는 네덜란드 대 프랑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네덜란드 대 프랑스. 코망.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네덜란드 페널티킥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경기의 흐름을 결정할 수도 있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마르코 비조트,
이 실축이 승부를 결정지을 수도 있겠는데요.
베하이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킹슬리 코망. 좋은 압박입니다. 뒷공간으로 역습입니다. 기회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코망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 위험한데요. 찔러줍니다. 퀸시 프로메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찬스가 옵니다. 슛! 골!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침착한 슛으로 득점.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법 아니겠어요?
네덜란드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슛! 골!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벤제마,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빠르게 만회골을 터뜨렸어요. 상대가 득점 후에 집중력 떨어진 틈을 잘 노렸습니다.
우스만 뎀벨레, 이걸 끊어냅니다. 우스만 뎀벨레, 이건 반칙인데요. 자, 올려 머리로
아!
한 번 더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캉테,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
헤더! 골 들어갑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벤제마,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프랑스 두 점 앞서 나갑니다.
프랑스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
때립니다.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어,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슛! 골! 이제 두 골 차! 지금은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건네준 과정 아주 좋았습니다.
벤제마 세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프랑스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프랑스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캉테. 자, 오른쪽 봤어요. 우스만 뎀벨레 치고 나갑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바란 공 끊어냅니다. 아, 위험한데요. 열렸습니다. 슈팅! 골! 전반 종료 직전! 키퍼와의 일 대일 대결에서 득점에 성공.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결정적인 상황이 되면 부담감 때문에 실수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특히 이런 일 대일 상황에서는 키퍼 움직임을 보고 어디로 찰지 차분하게 결정해야 하는데 잘 처리했네요.
네덜란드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퀸시 프로메스. 자, 역습인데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골!
슈팅! 골! 또다시 동점. 특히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The goal scorer for Netherlands, number seven, Steven Berghuis.
네덜란드 결국엔 동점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우스만 뎀벨레 오버헤드킥! 네덜란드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퀸시 프로메스 끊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폴 포그바, 루카 에르난데스, 베하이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폴 포그바, 우스만 덴벨레, 벤제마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제쳤습니다. 왔어요. 슛! 마르코 비조트. 자, 올렸습니다. 아, 아깝게 놓칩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우스만 덴벨레, 스루 패스,
잘 들어갔어요.
슛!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eight.
프랭키 데용 받을 수 있을지.
아, 볼 좋네요.
캉테, 벤제마, 스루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열렸어요. 슛! 마르코 비조트. 루카 에르난데스 한 번의 롱 패스. 발기술이 좋은데요.
찔러주는데요.
자, 크로스. 키퍼가 잡습니다. 포그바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프랭키 데용, 캉테. 자, 카운터 시도. 데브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데리흐트 뒷공간으로 슛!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네덜란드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멤피스 데파이 받을 수 있을지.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프랭키 데용 스루 패스. 퀸시 프로메스. 자, 갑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슈팅! 네덜란드 비슷한 상황이 이어집니다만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데브리 인터셉트합니다. 퀸시 프로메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열렸습니다.
슛! 골포스트에 과감하게 노려봤지만 경기 종료입니다. 네덜란드 역전승입니다. 멋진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양팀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네요. 고맙습니다.